값어치가 있네. 이 도시 있으면 돈 되는데, 어?
촌에 있어서 안 되나?
어?
촌에 있어서 안 돼.
그 누가 이거죠? <laughs> 너 생각하나? 어?
아니, 아빠도 여기 있는지.
나도 몰랐다니까. 어떻게 아노? 모르지. 도시 근교 아니면 돈이 안 돼. 촌에는 오나?
어, 어지럽다.
어? 자빠지겠다. 아따.
여기 많이 어지럽다.
응?
어지러워.
그래. 아, 나도 밀양 이거 처음 본다, 처음 본다. 응?
아니, 칵테일인데?
응? 겨울에는 여름 가시면 보온 안, 그 뭐고, 난로 안, 기름 안 들어가겠는데.
아, 난로 안 태우는 거예요?
응? 이 공구 참선방 하기 좋겠는데, 불 하나 사갖고. 응? 술집 만들면 좋겠다. 어?
조심해야 돼.
어? 완전 나이트클럽이네. <laughs> 나이트클럽이라. 어?
여기 하나 들어가면.
이 뭐고? 아, 잘 해놨다, 잘 해놨어. 아, 또 나 오늘 처음 와보네. 학생 때문에 처음 와본다.
아빠는 다 떼놨네.
형광인가 보다.
응?
형광.
아, 저거, 다마가 저런 게 있어. 이거 티나면 다마가 저거 형광물질이라서 다 나오거든.
아,
그런 게 나면. 저런 다마가 있어.
아,
음. 아빠도 저런 다마가 있어.
끝났네.
응? 아니다. 게이트 문 열도 저는 뭐고. 음. 와, 나 참, 이거 세상 처음, 오고 대한민국에서 처음인데.
아마 여름에 사람 많을걸요?
어?
여름에.
여름에 또 시원하지. 사이키 조명도 해놔놓고. 와, 대한민국 이런 게 왜 안 오?
나 왔을 때는 그때 사람 진짜 많았어.
어?
사람이 많았어.
그렇겠네. 봄 되면 억수로 많겠는데.
응.
응? 여름에 시원하고 그렇겠는데. 음.
볼 거는 그래 없어.
어?
볼 거는 그래 없어.
엄청난 이제 걸어가는 자체가 대단한 거지.
음.
응? 야, 잘 해놨다.
머네.
응?
머네.
그렇게 시설비 많이 들어갔겠어. 아, 달 후그림자인데, 이거 후그림자. 아, 어? 어, 달 후그림자. 이거 잘 해놨네. 저런 거 파는가?
알겠지.
어?
알겠지.
어, 이거 한번 물어봐야겠네.
저 왜, 어디다가,
괜찮냐? 어? 저리 하는 게 만들어놓으면 좋건데.
아유, 참네.
응? 높다 해가 달 뜨는 해놓으면 좋잖아. 응? 저 사이 무섭게 지으면 저 해가면 좋겠는데.
우리네.
와, 학생 벌렸다. 야, 물, 요, 물 떨어지네.
좋네.
음.
와인 저장해 놓은 데는 없노?
응?
와인 저장해 놓은 데는 없노?
이런 데 와인 저장한 데 있노? 그냥 와인 갖다 팔아가고 동굴 와인이라고 파는 거지. 동굴 와인이라고 파는 거지. 여 저장이 있노? 와인 동굴이 아니지. 와인 몇 병 가져놓고 와인 동굴 가면 되나?
와인 한 잔 먹을래, 아빠?
아빠 안 먹어.
근데 왜 다 와인 먹었는데?
응?
근데 왜 다 와인 먹었어?
강사장 그 먹어. 술 와인 담으면 천지 그래. 그거 안 먹어. 맛이 없는데 뭐. 아, 이거 불표구나.
아, 저거 산소.
응?
산소.
음. 아, 이거 불피야 샀네. 있다. 그래 따시지, 어?
산소통 아니야, 산소통. 산소통.
히트 안 피면 안 따시거든. 이제 히트 피면 열이 안 빠지니까 다시 따시네. 나왔다. 이런데 장사는 내가 답답하겠다. 응? 사람 먹는 어도 장사님은 답답하겠다고.
지루할 것 같은데.
응?
지루할 것 같아.
죽지 뭐, 지로. 완전 교도소, 교도소. 아, 우산 어떻게 않네. 와, 우리 아들랑 내가 처음 와본다. 음, 음,
와인 저장하고.
응? 어.
카페.